자, 안녕하세요. 코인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모임 코성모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. 영상 하단 고정 링크 들어가셔서 성함, 휴대폰 번호 작성해 주시면 무료로 종목 분석 추천해드리는 정보 공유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이게 오늘 오전에 지인과 이야기한 내용인데, 저희가 지금 소통하고 있는 루트가 이 오직 유튜브로만 가능하다 보니까 이 바로바로 매수 들어가셔서 이 수익 챙기실 수 있는 종목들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. 이 저점에서 담으셔서 수익 챙기시기 위해서는 꼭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진심으로 좋겠고요. 이십일 일 추천드렸던 리플 매수가 대비 고점 천이백삼십오 원까지 달성해 주면서 바로 수익률 십이 퍼센트 넘게 달성시켜 드렸고요. 내일 이십사 일까지는 좀 더 지켜보면서 이 발라먹고 나올만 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고 매수 진행하신 분들 수익 너무 축하드립니다. 자, 바로 넘어가서 어제 바로 추천드렸던 휴먼스케이프, 이 지금 보시면 이 이평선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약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이 어제 잡아드렸던 매수가 지키시면서 홀딩하고 있으시면 이 며칠 내로 상승할 가능성 아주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솔직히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답답하시고 목 빠지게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. 하지만 그렇다고 이 뇌동 매매니 물타기냐 하면서 너무 막 장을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 물 흘러가듯이 이 주면 가져가고 안 주면 좀 정리할 건 정리하고 이 절대 장을 이기려고 드시면 안 됩니다. 저랑 같이 이 장을 흐르는 대로 유연하게 대응하셔야 합니다. 오늘은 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빨리 찍냐, 이 여러분도 이 지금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워낙 상승하고 반등하는 이 알트 종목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추천해드리고 싶은 종목들도 많지만 그만큼 언제 하락이 나올지, 이 잠깐 반짝하는 불장이 또 언제 끝날지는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빨리 조금이라도 더 이제 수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빨리 찍었고요. 그래서 오늘도 야심차게 준비한 종목 추천 바로 해드릴 거고요. 매수가부터 손절 라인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릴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 메탈 이 종목입니다. 왜 이 종목을 추천해드리냐, 이 메탈이란 종목을 이 삼각수렴 차트로 한번 다가가 보시면 이런 형태를 띄우고 있죠. 자, 지금 같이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파동을 보여주면서 이 저점은 계속 높여주고 고점은 계속 낮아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지금 저점을 찍을 타이밍에 이 매수를 하시면 충분히 위로 이제 상승할 기회가 보이고요. 이 부분을 만약 뚫고 나와 준다면 이 더 큰 급상승을 보여줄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현재 매수가 이천칠백육십오 원에서 이천칠백 원까지 분할적으로 담아 주시면 되겠고요. 이 손절 라인은 이천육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 공유방 꼭 들어오셔서 좋은 결과, 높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